저, 저, 가자, 뽀미야. 가, 점프, 점프. 힘을 내, 힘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강아지. 가시가 싫은데. 가시를 넘고. 아이, 쇠목이네. 음. 아이고, 이렇게 가시밭만 그렇게 돌아. 아니, 이 강아지가 뭐가 살쪘다는 거야. 우리 강아지처럼 날씬한데. 그지, 뽀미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뽀미야? <laughs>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이 걸어다녀? 야가 지금 귀에 염증이 나가지고 조금 피곤하면 제가 그렇게 염증이 나더라고요. 예, 단백질 알러지인데, 예, 지금 오리고기를 먹였는데 오리고기 사료 그것이 알러지가 있는 것 같아. 똥꼬 색깔도 좀 시커먼 것이 뭐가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따라 유독 뽀미 걸음걸이가 무겁구나. 어? 몸이야. 어. 몸이야. 속이 안 좋아? 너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다? 어? 아우, 가시, 가시, 가시. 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찍어. 아이, 살 좀 빼라, 살 좀 빼. 아이고. 아이고. 뽀미야, 살 좀 빼자, 살 좀 빼. 자, 여러분, 아이게. 아이게. 아, 좋아요. 음. 자가 지금 아침밥을 안 먹였거든요. 알러지가 있어서 사료를 좀 싼 걸 먹여야지. 너무 막 뼈다귀도 주지, 간식도 주지, 막 사료도 겁나 좋은 막 오리고기 주지. 그러니까는 단백질 알러지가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뽀미 아빠가 그냥 싸구려 줘도 된다고. 그래서 싸구려 줄 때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그냥 비싼 거 주니까 저렇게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이제부터는 좀 저렴한 사료로 바꾸려고요. 아휴.
저는 그래서 조사를 어, 이 근방에서 하기 위해서 또 길 따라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소나무, 그죠? <clears throat> 이쪽은 편백. 이렇게 길을 가운데 두고 조림을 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이쪽 길로 내려가. 보면 아, 미끄러워라. 아, 정말 눈이 아주 소복히 쌓여가지고 여기는 도, 여기 사는 동물들하고 제가 처음 이곳을 어, 오는 것 같아요. 예, 길 자국이 없어. 예, 동물들 왔다 간 흔적밖에는 없어요. 아무도. 이게 우리 강아지가 이제 밟고 간 자리인데, 음, 없어 없어. 아, 다 잘 컸네요. 우리가 재작년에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다시 또 이번에 풀베기를, 이번엔 설계를 맡고 있어요. 이번에 설계를 하게 돼서 다시 왔는데 어, 잘 자라고 있어요. 가자. 어. 아휴. 어우, 막 눈이 푹푹 빠진다. 하고 막 나는 그 이, 이게 좀 재밌는 게, 사람들은 눈이 막 무릎까지 차오른다 그러면 막 되게 무서워하잖아요. 어, 어떻게 그런 데 가냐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 아이, 아이젠하고 스패치하고 딱 차고 가잖아요? 그러면 눈길이 너무 재밌는 거야. 폭신폭신하니. 그리고 막 여기 종아리 있는 부분이 스패치로 딱 감싸주니까 보온이 돼요. 되레 눈도 안 들어가고. 네, 이 스패치 되게 좋은 거거든요. 빨간색인데 이번에 신랑이 한바탕 했거든요. 이 마음이 없어가지고 마음이 나한테 있냐 그러면서 싸우다가 마음을 담아서 준 선물이 이제 일할 때 쓰라고 스패치하고 등산화 좋은 걸로 사줬어요. 그래갖고 확실히 등산화 좋으면 저희 같은 전문적으로 산행을 이렇게 산을 돌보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 틀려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걸 잘 안 쓰니까 이제 단종되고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그래서 막 그런 발목 보호도 되고 막 이런 거 이제 한 번씩 찾으려면은 막 눈에 불을 켜고 찾아야 되는, 이게 만약에 등산이 대주당, 대중화되다 보니까 저희 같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 이로운 것들은 별로 소유가 없다 보니까 그냥 단종되고 있는 실정이에요. 음, 이것도 겨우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몇 년 전에 산 건데 없으니까 어떡해요. 그냥 몇 년이 가도 이거 그냥 신고 다니는 거지. 근데 이번에 좀 더 보호되는 것을 하나 나왔나 봐요. 재고 정리로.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 주문해서 왔어. 어, 여기가 소나무인데. 우이씨. 어, 여기는 눈이 햇빛이 잘 안 들었는가 고실고실하네요, 눈이. 여기, 여기가 소나무 지역이어가지고. 뽀미야, 너 동상 걸리겠다. 응? 동상 걸리겠어. 여기서 하나 떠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뭔가 사람들이 제가 영상을 한다니까 좀 재밌는 거 해라. 막 뽀미가 독사한테 물려가지고 막 응급처치하고 막 멧돼지하고 싸우고 결투를 벌여가지고 어? 뽀미가 주인을 갖다가 지키는 그러한 영상을 좀 담아라. 이렇게 많이 조언들을 해주시는데, 씨, 조사하러 나왔는데 씨, 뽀미가 멧돼지하고 사고 일으키면 씨, 그게 씨 일이 됩니까? 아이고 아이고. 가장 조사는 조사가 일이 집중이지. 어씨, 내가 유튜브가 먹여 살려주면 내가 내가 담는다. 유튜브가 먹여 살려줄 것도 아니면서.
그 위험천만한 일을 갖다가. 그리고 우리 뽀미는 낄낄빠빠를 잘해요. 음, 그래가지고 아휴, 이놈의 스펜치에 달라붙어가지고 낄낄빠빠를 잘해가지고 지보다 세다 그러면 그냥 소리 소문 없이 뒷걸음질 쳐서 나와. 쥐도 새도 모르게. 근데 여기 뭐야, 뽀미가 더 세다 그러면은 당당하게 아무렇지 않게 걸어 다닙니다. 예, 우리 뽀미, 아우! 아, 봐, 우리 뽀미 왔죠. 엄마를 구하기 위해서. 내 지금 좀 이상하니까 얘가 온 거야 지금. 이렇게 우리 뽀미는 나를 조용히 어, 에스코트 해주는 그런 뭐랄까 수호천사? 어, 그런 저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자꾸 요구하시는데 바빠. 이거 조사하러 다녀야 되는데 씨, 눈밭에서 멧돼지하고 굴러갖고 씨, 우리 뽀미 피투성이 되는 장면을 내가 찍으면 내가 욕 얻어먹지. 저 주인은 그냥 갱아지가 저렇게 물어뜯기고 있는데, 어? 저기 뭐야, 아니면 또 멧돼지를 저렇게 잡아먹고 있는데, 어? 저기 뭐야, 저러고 사진 찍고 있다고 비난이 쇄도하지 않겠습니까? 구독자가 늘어날 때마다 그 영상의 댓글을 내가 어떻게 감당하라고. 그냥 우리 조용히 살게 냅두세요. 이 조사하기도 바빠 진짜. 얼마나 이것이 재밌는데. 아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 산에 질서가 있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막 와일드하고 막 씨 거칠고 막 그런 거 없어. 산 겁나 순해요. 막 뭐 비밀의 숲 막 이런 거 아주 싸나운 모습으로 숲을 갖다가 은밀하고 막 음침하고 막 갖다가 그렇게 그려제끼는데 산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사람이 갖다가 붙인 거야. 좀 그만 좀 누명 좀 씌워요. 산에다가 기분 나빠. 어, 점프 점프. 어찌까 뽀미야, 엄마 가는 대로 따라와. 어? 오, 눈이 많이 왔어요. 저쪽이 더 좋았나? <coughs> 오우씨. 아유, 안 돼.
뽀미는 어디로 가고 없네. 아휴, 아까 전에 죽으라고더만 추워가지고. 아휴, 이게 아빠가 일부러 좀 재미없으니까 <clears throat> 나 혼자 영상 하면은 재미없으니까 지금 강아지라도 하나 보내가지고 소재거리를 한번 그러면 만들어 봐라. 말은 안 하지만 음으로 양으로 다 도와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편백하고 어, 소나무하고 이게 편백이 한 전체 몇, 저 뽀미 저기 있네. 안 갔구나. 여기 올라와서 기다리고 있었네. 에휴, 아휴, 우리 강아지가 또 의리 파요, 의리 파. 아휴, 의리 파. 아휴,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제 세 개 뜨고 가는 건데, 어, 이제 일단 세 개 다 떴고, 저는 차로 이제 복귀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에휴, 겨울이니까 뭐 수다 떨 말도 생각도 안 나고, 어, 그냥 눈 구경하고, 어, 저기 한이라고 일하니라고 뭐 그냥 뭐 일상적 편안한 게, 일이 없는 게 제일로 좋은 거예요. 저기서 아빠가 부르는구만요. 음, 네, 이제 요즘에 자격증을 땄잖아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내가 무자격자, 무자격자로다가 배운다고 처음부터 어떻게 하는가요? 이제 배우면서 점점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일 년간 쫓아다니면서 배우고 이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산림경영 기술자 자격증을 취득했어요. <laughs> 일월 달부터. 그래서 이제 지금은 자격을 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거여서 또 마음이 또 남달라요. 이번에 좀 막 작년에 물난리 나고 막 그런 와중에도 정말, 아, 정말 힘들게 공부했거든요. 그랬는데 어떻게 딱딱 어떻게 이렇게 순서대로 딱딱 합격을 잘 해가지고 저도 기살고 신랑한테 엄청 기를 많이 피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일도 할 수 있고, 그래서 나 스스로가 참 자랑스럽고 스스로가 뿌듯하고 어, 예쁘고 그렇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laughs> 저처럼 <laughs> 메이크업도 하고 <laughs> 산도 다니면서 이렇게 한번 제이의 인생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정말 너무 좋아요. 눈이 막 무릎까지 차올라도 너무 재밌어. 이게 다 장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걸 몰랐기 때문에 이제 겁이 났던 거야. 근데 하나도 안 무섭고 재밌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재밌는데 막 <laughs> 내가 산에 가서 막 한다 그러면은 어, 너 되게 대, 대단하다고 그러는데 어, 나 이제 너무 기분 좋아. <laughs> 사실 이게 전문직이라는 게 참 좋잖아요. <laughs> 그리고 내가 이런 쪽에 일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뿌듯해요. 아, 아침에는 추워가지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어, 조사를 끝날 때쯤 되니까 해가 중천에 떠가지고 따뜻하네요. 하나도 안 추워. 지금 장갑도 안 꼈잖아요. 이거 이게 뭐라고 하는데 그래도 네, 지금 매니큐어. 이 매니큐어도 <laughs> 요즘에는 팔더라고요. 집에서 파는데 요것도 이제 했는데 벌써 두 개 떨어졌어. 이게 이 매니큐어가 두 개가 떨어졌어요. 젤로 이쁜 거거든요. 근데 이거 연습 삼아 붙인다고 안 이쁜 거 붙였더니 그것은 오래 붙어 있고 막 반짝반짝거리고 겁나 펄 들어가 있는 거 막 네일 아트 이거 이거 매니큐어 붙였더니 그것은 막 붙을 때는 착 붙으더니 떨어질 때는 소리 없이 그냥 너무 쉽게 떨어지네요. 아, 허무했고요. 아, 여러분, 뽀미야 거기서 뭐해? 이쪽은 눈이 그죠? 거짓말 같죠? 여기는 눈이 이렇게 내었어. 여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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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강아지 아빠한테 가야지. 어, 우리 강아지 아빠 뽀미 똥 쌌다. 뽀미 아빠 똥 쌌다. 얼른 가. 아니 그나저나 저기를 어떻게 간대. 아빠! 차 끌고 내려와봐. 저는 신랑을 아빠라 그래요. 왜냐면 뭐 뽀미 아빠니까 재밌잖아요. <laughs> 나는 뽀미 엄마. 나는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나는 엄마, 엄마라고 부르고 나는 우리 신랑을 아빠라고 부르고. 엄청 사랑이 막 움터요. 에? 정말. 아이고 아이고. 사랑이 움트는데 어, 아이젠이 얼어가지고 나도 지금 여기를 아이젠을 다 털고 가야 되는데 아이젠을 털고 가야지만이. 이씨, 이씨, 이 장갑 낄 것인데, 아우, 아우, 싫어. 에이씨, 장갑 껴야 돼. 자, 이렇게 막 보여주는 거야. 나 이렇게 눈밭에 굴른다고. 아, 재밌어요. 사람들 막 이런 거 보면 막 겁에 질려가지고 막, 와, 저런 일을 어떻게 하냐고 막 엄청 재밌어요. 막 사람들이 막 놀, 놀래 자빠지는 거야. 하고 막 우리 신랑이 나 서, 서운해 하면은 막 내가 막노동하면서 살아 언니 막 이러면서 막 하소연하면은 어 그래 너 정말 고생하는구나 이러고 또 이렇게 사이가 좋을 때는 어 재밌어요. <laughs> 엄청 이 일이 코에 갖다 붙이면 코걸이, 귀에 갖다 붙이면 귀걸이, 엄청 재밌어요. 완전히 무슨 성경 말씀 같아. 진짜 봐도 봐도 새롭고 산이 올해 갔던 산 내년에 봐도 또 새롭고 완전 성경책이야. 봐도 봐도 모르겠고 가도 가도 새길이고 우리 신랑 맨날 왔던 길이라는데 기억도 안 나고. 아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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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아 저기서 야, 아이고 아이고. 음. 아. 아. 여긴 다 왔고요. 야, 여기로 온 거야 지금. 막 눈 푹 들어온 거야. 나 지금 체험 삶의 현장. 아이고, 여기까지 오니까 이제 땀나고, 아, 땀나고. 아, 우리 신랑이 아이젠을 뒤에까지 안 채워줘가지고 스패치하고 사이에 눈이 들어가가지고 아 뒤꿈치가 막 눈이 막 들어 동상이 걸릴라 그래. 아, 갖고 딱 했는데 다행히 안 들어갔어요. 음, 어, 어, 아이고, 아, 에휴, 개떡으로 채워줬구만 아이젠도. 아이젠을 이렇게 채우면 안 되는데, 아휴, 내 거 아니니까 막 채워주는 거예요. 뭐 이천십구 년도 뛰러 갔나? 이 양반? 없네? 음.